살펴볼까? 여기 슈퍼 리치 줄리에게 저렴한 피자가 나왔어. 그리고 피비에게 비싼 피자가 주어졌어. 서민 티나는 피자도 매우 비싼 거야. 와우! 그녀에게 부의 냄새가 나지만 티나에겐 확실히 어울리지 않아. 티나, 내가 너라면 해산물을 낭비하지 않을 거야. 아주 맛있지만 아직 먹어보지도 않았구나. 뭐? 이 피자의 껍질은 어디서 왔어? 지금 먹어볼게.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음, 너무 끔찍해. 뭐? 넌 뻐꾸기야? 그럼 여기서 뭘 먹어야 해? 너무 맛이 없는걸? 좋은 생각이 났어. 길거리 음식 전문점에서 가져온 포크와 나이프를 찾아야 해. 좋아. 이제 가장 맛있는 것, 즉 껍질을 잘라볼게. 와우. 아하, 이거 굉장히 맛있는걸? 어쩌면 일부를 먹어보고 싶지 않아? 아니, 응, 알겠어. 그럼 내가 다 먹을게. 나에게 가장 맛있는 음식을 남겨줘. 피자 껍질은 너무 좋아. 음, 이건 조금 별론걸? 난 다 끝났어. 이제 피비가 먹어도 돼. 드디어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먹을 수 있어. 아하, 정말 맛있는걸? 확실히 이런 껍질은 필요하지 않아. 뭐야, 티나? 나에게 줄 거야? 그래, 내가 먹을게. 고마워. 티나, 이건 피자의 껍질일 뿐이야. 난 남은 피자를 모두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여. 자, 난 다 먹었어. 어디가? 이 상자는 내가 가져갈게. 그렇다면 너의 차례야. 이 저렴한 냉동 피자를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너무 싫어.
No.
어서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셰프, 이 끔찍한 것을 요리해주세요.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오늘 출장비를 더 드릴게요. 아하, 그녀는 개인 요리사가 있어? 응, 또한 나를 위해 모든 숙제를 해주는 개인 집사, 조수, 청소부도 있지. 와우, 피자가 굉장히 맛있어 보여. 어서 맛을 보고 싶을 정도야. 난 배가 너무 고프거든. 셰프님은 심지어 금가루를 뿌려주고 있어. 아주 옳은 결정이야. 먹어볼게. 음, 굉장해 보이는걸? 음, 맛은 너무 이상해. 서민들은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잠시만, 내가 먼저 열게. 오, 이건 스파게티야. 일반적으로 보여. 에이, 티나, 그건 먹지 마. 뭐, 이제 먹어볼게. 뭔가 이상해 보이지만, 뭐, 냄새는 좋아. 음, 맛도 굉장해.
하지만 나에게 뭔가 다른 게 필요해. 조금의 케첩을 스파게티에 더할 수 있지. 그렇다면 백만 배 더 맛있어질 거야. 줄리, 너의 장난으로 내 식욕을 망치고 싶지 않아. 정말 맛있을 거야. 티나, 너에게 음식을 달라고 해. 이건 날 위한 거야. 음, 너무 맛있는걸? 으, 너무 끔찍해. 이런 건 어떻게 먹는 거야? 미관상으로도 별로고 맛도 이상해 보여. 다음은 누구야, 티나? 너에게 무엇이 있니? 오, 이건 굉장히 고급진 파스타야. 또 해산물이 있네? 너무 싫어. 난 마음에 들지 않아. 뭐 알겠어. 내가 볼게. 이건 뭐지? 이렇게 끔찍한 건 본 적이 없어. 뭐 이건 간편식품 라면이야? 지금 먹어볼게. 난 이런 거 먹을 수 없어. 어떻게 하지? 그렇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티나, 내가 너에게 돈을 줄 테니 이거랑 그거랑 바꿀래? 뭐 아주 좋아. 오랫동안 이 맛있는 라면을 못 먹었거든. 좋다고 아주 훌륭해. 그럼 지금 해산물이 들어간 파스타를 먹어볼게. 음, 굉장히 맛있어 보여. 넌 참 늑대에게 길러진 것처럼 먹는구나. 뭐 이건 또 뭐야? 돈? 전혀 필요 없어. 그렇다면 이건 또 뭐야? 뭐 내가 가져갈게. 라면을 먹는 동안 손이 더러워졌거든. 뭐 아무도 필요 없어? 그럼 내가 가져갈게. 마음에 들어. 난 새 가방을 살 거야. 아니면 신발. 그렇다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날 따라오는 거야? 이건 또 뭐야? 너무 끔찍해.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여기로 줘. 내가 지금 만들어 볼게. 이건 인스턴트 커피야. 패키지를 열고 물을 부어. 입에 조금 넣으면 돼. 아하하. 이건 굉장히 맛있어. 그리고 모든 것을 섞어서 마시는 거야. 얼마나 우아한지 봤어? 이게 신의 음료라고? 이럴 순 없어. 너무 끔찍해. 음, 이런 건 마시지 않을 거야. 뭐, 좋아. 그래도 조금. 아, 그렇지. 친구들이 안 보는 동안 쏟아버리자. 헤이, 그렇다면 이제. 음, 난 다 마셨어. 다음은 누구야, 비비? 열어봐. 오, 나에게 있는 것을 알고 싶어. 이건 스타벅스 커피야. 굉장한걸? 그리고 너무 맛있어. 굉장해.
그리고 빨대까지. 티나, 너 뭘 보는 거야? 이제 너의 접시를 열어봐. 그럴게. 오, 여기 무언가 독특한 게 있어. 난 영화에서 본 것만 같아. 분명 끓여야 할 텐데. 어떡하지? 냅킨은 코를 풀 때 꼭 필요한 거야. 바다피비? 뭐 좋아. 왜 혼내는 거야? 얼굴에 주름이 생길 거야. 자, 사탕을 먹어볼까? 음, 굉장히 맛있어. 또 무엇이 있을까? 오, 이런 병이라니. 대피라고 적혀있네. 오, 끔찍해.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자, 또 무언가 있을까? 음, 커피야. 황금빛인걸. 티나, 너 이빨이 황금색이 되었어. 백만장자 같은걸. 매우 비싼 커피를 감상하렴. 아주 좋아. 안 돼. 식당에선 침을 뱉으면 안 돼. 물을 마셔야지. 그래, 훨씬 나아. 우린 계속 나아갈 수 있어. 이제 무엇을 원해? 아하, 너무 멋진걸? 이건 버거야. 피비가 운이 좋지 않은가 봐? 그녀는 매우 저렴해 보여. 아하, 드디어 슈퍼리치 줄리에게 딱 맞는 음식이 주어졌네. 이건 금빛 버거야. 피비부터 먹어볼까? 어우, 너무 끔찍해. 나에게 달라붙지 마. 어, 이건 무슨 소리야? 동물이야? 넌 기본 매너에 대한 무지함을 보여주는구나? 오, 피비, 곧 버거를 먹어야 해. 난 너무 배가 고프거든. 이건 맞지 않아. 소스가 필요해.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선 버거에 조금 뿌려주자. 자, 이렇게 더 맛있어 보여. 오, 굉장한걸? 역시 케첩과 머스타드를 사용하면 모든 것이 수십억 배 더 맛있어지지. 어떻게 먹는 거야? 너무 비문화적이야. 끔찍해. 급히 잊어야 하는데. 그래, 그렇다면 나의 차례인가? 너무 배가 고파서 얼른 먹고 싶어. 아주 좋아. 내 집사가 황금 장갑을 가져왔어. 자, 무엇을 원하세요? 돈이요? 여기요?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이렇게 눈을 찌른다고요? 돈을 받고 나가셔도 돼요. 자, 이제 먹을 시간이야. 음, 버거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손을 더럽히기 싫으니 금장갑을 끼고 먹자. 난 이게 좋을 것 같아. 음, 아주 맛있어. 새로운 음식. 접시를 먼저 열어볼까? 좋아. 와, 이건 뭐지? 이건 버거야. 정말 맛있어 보여. 빨리 시도해보고 싶어. 음, 굉장히 뜨겁고 맛있어. 엄청나. 나의 것을 볼까? 어, 이건 뭐야? 냉동버거? 정말이야? 어떻게 먹어 이걸? 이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모든 것이 얼어붙었어. 그렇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먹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차가운 오이는 이렇게 수분 부족의 징후를 없앨 수 있지. 좋은 생각이야, 크리스티. 내가 뭘 하는지 좀 볼래? 난 영원히 아름답고 젊게 살고 싶어. 너 해보고 싶어? 할 수 있어? 굉장해. 그렇다면 난 이것을 원해. 한번 눈에다 넣어볼까? 어, 왜 작동되지 않지? 크리스티, 안경을 벗어야지. 난 역시 똑똑해. 그렇지, 너가 오라. 지금 시도해볼게. 우린 안경을 벗고 오이를 이렇게 올릴 거야. 정말 놀라워. 오이는 굉장히 차가운걸. 벌써부터 피부가 좋아지는 게 느껴져. 엄청나. 보지 않는 동안 난 맛있는 버거를 먹을 거야. 뭐? 이게 뭐야?
Oops.
왜, 수지? 무슨 말이야? 햄버거를 먹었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지금 접시 밑에 무엇이 있지? 와, 이건 케이에프씨의 닭다리야? 아주 확실히 뜨거워. 넌 어때, 크리스티? 나의 치킨은 너무 차가워. 맛이 없을 거야. 하지만 어쨌든 노력해볼까? 그만 웃어, 슈지. 모든 것이 아주 좋을 거야. 어, 이런 돌로 만들어진 거야? 너무 힘들어. 이건 맛있을 수가 없어. 자, 어떻게 해동해야 하지? 어떻게든 시도해보자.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아. 슈지, 치킨을 먹어봐. 그렇지? 아주 좋아. 내 치킨이 너무 맛있고 뜨거워 보여. 음, 굉장히 맛있는걸? 어, 왜 내 입에서 모든 것이 불타오르고 있지? 너무 매워. 크리스티, 날 구해줘. 내 입에서 불, 불이 나. 뭐? 그래, 이건 매운맛이야. 그래, 어떻게 해야 하지? 도와줄까, 슈지? 아, 그렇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슈지, 내 케이에프씨 닭다리에 불을 지펴줘. 그렇다면 해동할 수 있어. 와, 굉장해. 그렇다면 이제 뜨거운 닭고기에 놀라운 냄새를 맡을 수 있지. 와, 좋아. 아, 미안, 슈지. 나 완전 잊고 있었어. 지금 도와줄게. 자, 그렇다면 얼어붙은 닭다리가 여기 있네. 이걸 입에 넣어줄게. 휴, 성공이야. 고마워, 크리스티. 자, 내 닭고기 먹을래? 아니, 아니, 고마워. 지금 우리 접시 밑에 무엇이 있는지 볼까? 가위바위보? 자, 이제 내가 이겼으니. 와, 이건 멋진 케이크야. 아주 좋아. 어, 이럴 수가. 너무 아파. 이건 얼어붙은 것 같아. 그래, 그렇다면 너의 것이 무엇인지 볼까? 어, 안 돼. 이건 녹은 케이크야.
What?
뭐 어떻게 해야 하지? 냉장고에 들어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뭐 그래도 먹어볼게.
한번 먹어볼까? 근데 여전히 오, 그래도 맛은 있어. 좋아, 한 번 더 먹어볼게. 화상을 입지 않기 위해서야. 우와, 크리스티, 내 것은 뜨거워도 아주 맛있어. 아주 좋아. 뭐 하는 거야, 크리스티? 케이크가 얼어서 핥아봤는데 여전히 엄청나게 맛있어. 아주 좋아.
Hmm.
이번에 준비한 점은 아주 흥미로워. 슈지, 제일 먼저 알고 싶어? 우와, 이건 달콤한 젤리롤이야. 아주 멋져. 확실히 얼어붙었어. 우와, 굉장한데? 나 거의 부러질 뻔했어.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겠지? 어? 이건 너무 아파. 힘든 롤이야. 크리스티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을까? 그래, 열어봐.
Hmm.
우와, 너도 젤리롤이구나. 근데 이건 다 녹았어. 얼마나 슬프니?
What?
나 그리고 젓가락 사용법도 몰라. 어떻게 하는 거야? 수학은 잘하지만 젓가락 사용법은 모르는구나. 그건 중요하지 않아. 나만의 방법으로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자, 지금 안에 이렇게 해보자. 아주 맛있어. 손으로 먹어도 괜찮을 거야. 일본에서는 손으로 먹는다고. 아, 그렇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이렇게 하나로 불을 지피는 거야. 난 성공하고 말 거야. 해볼까? 우와, 됐어. 이제 불 위에 롤을 가열할게. 이렇게 롤을 막대기 위에 놓고 이렇게 가열해. 우와, 아주 좋아. 너무 맛있는걸? 아주 좋아. 어, 근데 불이야, 슈지. 불이 났어. 어떡하지? 너 어디가? 날 혼자 두고? 소화기를 찾아왔어. 이것을 해결해보자. 휴, 성공이야. 정말 놀라워. 안 돼, 이제 내 롤이 모두 태워져 버렸네. 너 때문에 안경이 더러워졌어. 자, 서로의 것을 열어볼까? 만세, 이거 스키틀즈야. 굉장해. 하지만 이건 얼었고 누가 얼었는지 모르잖아. 그렇다면 먼저 알 준비가 되어 있어. 패키지를 열어볼게. 그리고 이렇게 부어봐. 어, 왜 나오지 않지? 어, 이럴 수가. 이건 냉동이야. 어떻게 먹어야 하지? 어, 너무 힘들어. 부수지도 못하겠어. 아, 어떡하지? 아, 그래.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이걸 이렇게 핥을 수 있어. 스키틀즈 아이스크림 같다. 엄청나?
와, 정말 악몽이야. 내가 가진 건 무엇일지 볼까? 어, 이럴 수가? 이건 또 뭐야? 스키틀즈가 다 녹았어. 참 역겨워. 어떻게 먹지? 그렇지. 그냥 입에 다 부어주는 거야. 음, 맛있어. 굉장해. 아주 좋아. 자, 이렇게. 자, 내 손가락과 작은 카운터. 누가 먼저 할지 선택해볼까? 그럼 내가 먼저 열어볼게. 아주 좋아. 우와, 이건 아이스크림이야. 굉장해. 수지, 너의 접시엔 뭐가 있어? 열어볼게. 어, 이건 아이스크림 녹아있네. 끔찍해. 난 loser야. 얼린 아이스크림 맛을 봐봐. 시도해볼게. 아주 맛있을 거야. 이건 딸기 맛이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라고. 크리스티, 나도 줄래? 뭐?
No.
뭐 싫어? 정말 욕심쟁이야. 알겠어. 아이스크림 먹을게. 더 정확히는 마셔볼게. 아, 그렇지. 이렇게 해보자. 민트껌 좀 먹어보자. 씹으면 숨이 차가워지고 그러면 얼어붙을 거야. 난 정말 똑똑해. 반드시 성공할 거야. 이렇게 크리스티 아이스크림을 얼릴 수 있어. 와, 정말 맛있어 보여. 와, 이것에 대한 논문을 써야겠어. 아주 맛있는걸? 와, 너 굉장히 대단하구나.
Hmm.